네, 미리내라이브 돈돈입니다. 오늘은 토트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오늘 주제가 챔피언스리그 티켓 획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토트넘과 챔스 티켓? 최근에 토트넘의 행보를 봤을 때 쉽게 안 와닿죠. 그만큼 토트넘은 힘들었던 게 사실입니다. 모우라멜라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우리의 요리스, 손흥민 선수에게 Make the run! 이렇게 외쳤던 터프가이 주장 요리스는 최근에 눈에 띄게 선방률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수비 지역으로 내려가면 산체스와 다이어는 뻥뻥 뚫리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불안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믿었던 우리의 해리케인마저 0점 조절이 안 되는 모습을 보이는가 하면 우리의 손흥민 선수는 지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호장군도 마찬가지로 지쳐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 챔스 티켓이 무슨 말이냐고요? 한번 제 얘기를 들어보시죠. 최근에 토트넘 기세가 굉장히 매섭습니다. 지난번 유로파리그에서 승리를 거두더니 최근에 번리전에서 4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안 좋았던 이 최근의 분위기를 반전시킨 셈이죠. 현재 리그에서 8위에 올라 있고요. 이게 4위 웨스트햄과는 승점이 6점 차입니다. 토트넘이 한 경기를 덜 치렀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승점 3점 차로 좁혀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넘에게 조금의 희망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의 분위기를 만든 1등 공신이죠. 가레스 베일이 4경기에서 무려 공격 포인트를 7개나 기록했습니다. 물론 베일하면 떠오르는 이 치달의 모습은 아직까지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간간히 나오는 위력적인 이 논스톱 슈팅만큼은 아, 이래서 월클이었구나, 이런 거를 느끼게 해줄 수 있을 만큼 놀라웠습니다. 사실 토트넘에게는 그 에릭센이 떠나고 난 뒤에 대지를 가르는 패스 전환 등의 모습을 볼 수는 없었는데 가레스 베일이 이런 것들을 보여주니까 토트넘에게는 또 다른 공격 옵션으로 좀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평소에 직설적인 멘트를 날리기로 유명한 퍼디난드가 풋볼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지하게 토트넘의 챔스권 진출을 예상하기도 한다. 이게 굉장히 좀 논란을 낳을 수 있는 말인데요. 흔히 우리가 챔스권 진출을 예상할 때 이런 것들을 좀 살펴봅니다. 팀의 분위기 그리고 스쿼드. 토트넘의 경우는 지금 팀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졌죠. 그래서 스쿼드도 사실 앞쪽 라인을 보면 이 손흥민, 케인, 베일 그리고 델레 알리까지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만 보더라도 강력한 공격진 라인으로 평가를 받고 있죠. 그리고 감독과 스텝의 역량, 무리뉴의 역량을 의심하는 분들은 사실 없을 거예요. 무리뉴 감독이 달성했던 트래블이라던가 혹은 이 전술적인 어떤 위대함 같은 것들은 우리가 굳이 이런 것까지 비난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무리뉴 감독은 분명히 역사가 기록할 만한 대단한 감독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아니 근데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과 저마저도 우리 뭔가 좀 안 와닿는 이유는 뭘까요?
무리뉴 감독의 뻔하디 뻔한 이 내려앉는 전술에 우리가 지친 걸까요? 아니면 토트넘 자체가 뭔가 이 챔피언스 리그와는 근본적으로 안 어울려서 그런 걸까요? 자, 지금부터는 우리 모두가 불안해할 수밖에 없었던 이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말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토트넘 퍼즐의 완성을 이뤘다고 하는 이 SDKB 라인입니다. 손흥민, 델레알리, 해리케인, 그리고 가레스 베일의 이니셜을 따서 만든 용어죠. 이른바 순대국밥 라인. 이름 참 잘 지어요. 가공할 공격력과 화려한 면면을 자랑하고 있죠. 근데요, 이거는 토트넘의 전성기를 구가했던 데스크 라인과는 또 다릅니다. 실제로 이 SDKB 라인, 순대국밥 라인 얼마나 보셨나요? 이제 막 가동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덜 가고 꾸준한 활약을 보여준 적이 아직 없습니다. 또 사실 간과한 사실 하나가 있잖아요. 뭡니까? 우리는 가레스 베일이 활약할 때마다 늘 따라다니는 악몽이 하나 있다라는 거를 잊지 않고 있어요. 뭐죠? 부상이에요, 부상. 가레스 베일하면 부상이라는 이 꼴이 따라 붙을 정도로 실제로 베일 선수는 부상을 너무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옆에 이렇게 나왔듯이 신문짝에 또 크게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뛰어난 폼을 자랑하던 가레스 베일, 부상, 팀은 혼돈에 빠지다. 이게 종종 발생한 일이었기 때문에 토트넘으로서는 강력한 불안감의 이유 중 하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수비의 문제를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게 토트넘의 모두 까기 버전으로 좀 된 것 같은데 뭐 팩트만 얘기하니까 상관없겠죠. 현재 주전급으로 자주 활용되는 이 다이어와 다빈손 산체스에 대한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먼저 다이어를 보자면 일단 주력이 원체 빠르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돌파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주력이 뛰어난 선수들에게는 쉽게 제껴지는 바람에 그거를 저지하려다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지는 거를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다빈손 산체스도 마찬가지예요. 다빈손 산체스는 주력은 굉장히 빠릅니다. 하지만 축구지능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너무나 많은데요. 공격수와의 간격 유지라던가 혹은 뒷공간을 허용하면서 놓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수비 축구를 지향하는 이 무리뉴 축구에서 이 두 명의 주전급 자원의 센터백들이 불안하다라는 것은 굉장히 치명적이죠. 긴 리그를 진행하면서 단단한 수비력은 순위 유지에 있어 필수 사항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프리미어리그 어떻죠? 1위 맨시티를 제외하고서는 거의 뭐 8위, 9위, 10위까지 승점 6점 이내에서 촘촘하게 짜여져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에서 수비력은 정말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조세 무리뉴입니다. 무리뉴 감독 앞서도 말했지만 명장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아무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팀을 만나건 뻔한 전술, 똑같은 전술, 최근에 베일과 알리가 컨디션을 찾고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손흥민, 케인을 제외하고서는 플랜 B 전술이 부재한 토트넘이죠. 자, 이 상황에서 이 치열한 순위 싸움에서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 굉장히 의문입니다. 무리뉴 감독의 지도력이 예전에는 굉장했다고는 하지만 최근에는 우리 전문가부터 지금 여러분과 저까지 의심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이 조세 무리뉴 감독 하에서 과연 토트넘이 챔스 티켓을 딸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사실 전 못 딸 것 같고요. 여러분, 토트넘 경기 재미있게 보고 계신가요? 시간도 새벽 대회 너무 많이 해서 지치고 피곤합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가 이렇게 꾸준히 보고 있죠? 그건 아마도 우리의 손흥민 선수가 머나먼 타국에서 활약하는 모습에 희열을 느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적설이다 뭐다 해서 말은 많지만 최소 손흥민 선수가 이 토트넘이란 팀에 있는 한 이 팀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불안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최대한 수정해가지고 부디 챔스 티켓을 따고 또 그 과정에서 우리 손흥민 선수가 맹활약을 해가지고 더 좋은 대우를 해주는 그런 특급팀, 명문팀, B클럽으로 이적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